자, 안녕하세요. 오늘 엔씨 신작 3개가, 무려 3개가 오픈이 됐다는 거죠. 오픈, 소개가 됐다는 거죠. 엔씨에서 차기 신작이 뭐가 될 것인가. 왜 이렇게 목소리가 가지? <coughs> 엔씨 소프트의 자회사 엔트리 소프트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엔트리 소프트에서 신작 게임 3개를 가지고 왔는데 그 중에서 트릭스터 M이라는 게임을 좀 보려고 합니다. 트릭스터 M이라는 게임이 요번 연도 안에는 나올 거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영상이 굉장히 따끈따끈하게 떴어요. 따끈따끈하게 떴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습니다. 엔씨가 야 그래, 현질력은 족같아도 게임은 잘 만든다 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뭐 퍼플에서 지금 리니지 2M 퍼플에서 실행하고 계시잖아요. 퍼플에서 될 거라고 지금 그렇게 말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영상 한번 고퀄리티 영상 한번 같이 보시고 오늘 발표된 Q&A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많은 정보가 없었지만 트릭스터라는 게임은 이제 모바일 버전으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귀여운 리니지다. 리니지의 시스템을 많이 닮아있지만 좀 캐주얼하고 젊은 사람들이 좀 즐길 수 있게, 어린 친구들도 좀 즐길 수 있게 그렇게 게임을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리니지 시스템? 이거 말이야 방구야. 아무나 못하는 시스템이라는 거 아닌가? 자, 일단 게임 플레이 화면이랑 뭐 해가지고 여러가지가 공개가 됐는데, 도트 그래픽을 지금 바람의 나라랑 비교해보면 엄청난 퀄리티입니다. 이거 지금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최근에 도트 게임 중에 이런 그래픽이 있었나 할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리니지뿐만 아니라 이제 10대, 20대 층도 잡겠다. 그런 마인드 같습니다. 작화도 굉장히 귀염스럽게 나왔고요. 트릭스터 M이라는 이름으로 올해 안에 출시될 예정이에요. 이 친구 물소라는 친구입니다. 물소. 그 다음에 토끼 나오고 있고 용 나오고 있습니다. 마법사. 네, 마법사 양. 그 다음에 탐험가 사자. 아, 귀엽다. 여우. 아, 여기 캐릭터들 진짜 깜찍하죠? 이게 퍼플에서 돌아간다고 하니까 저 드릴로 아이템 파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사냥을 안 해도 드릴로 파서 아이템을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작화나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정확히 말해서 3, 4, 50대 아재층을 노리기보다는 10대, 20대, 30대층을 노렸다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어이구. <laughs> 드릴 파밍 지역이 아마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 곳이 있대. 거기서 아마 쟁탈전이 생길 것 같고, 대규모 리니지처럼 보스 잡는 그런 걸 볼 수가 있대요. 아마 뒤쪽에 보스 잡는 영상이 나올 것 같은데, 어이구. 아, 근데 퀄리티는 진짜 지린다. 어우, 약간 캐릭터들이 뭐라 그래야 될까, 되게 깜찍한데? 와, 진짜 도트 그래픽 잘했다. 이게 지금 레이드거든요? <clears throat> 아우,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지네. 일단 리니지를 표방했기 때문에 리니지의 그런 시스템들이 다 있지만 강화를 하면은 뭐 아이템이 날아가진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여러 명이 같이 플레이해야 되는 그 리니지식 게임들이 그대로 잘 묻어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레이드 장면인데 상당하죠? 어우, 딜 집중하랜다, 야. 와, 와, 여기가 지금 마을인 것 같죠? 와, 지금 펫이 있는 것 같습니다. 펫이 드릴하는 장면 나오고 몬스터 잡는 화면 나오고. 아, 영상만 봤을 땐 또 졸로 기대가 되는데 문제는 엔씨 게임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오늘 Q&A가 따끈따끈하게 나왔으니까 한번 Q&A 한번 살펴보고 갑시다. 보시면 슬로건이 그거예요. 귀여운 리니지를 만들고 싶다. 돈 쓰는 모바일 게임을 만들고 싶다. 뭐 그런 말이겠죠. 엔씨소프트의 자회사 엔트리브 소프트에서 트릭스터 M의 개발 방향을 설명을 했다. 2D 도트 그래픽을 재현한다. 근데 지금 제가 봤던 모바일 버전의 도트 그래픽 중에는 가장 상위 퀄리티지 않나. 지금 바람의 나라가 거의 출시일이 7월 15일로 정해졌는데 뭐 바람의 나라를 도트 그래픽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요. 역시 엔씨가 게임을 잘 만드는 건지. 질의응답에서 핵심 방향은 자연스럽게 트릭스터 M과 리니지의 상관관계로 향했다. 돈 쓰는 모바일의 최고봉이기 때문에 리니지 IP로 알려진 개발자로서 캐주얼 화풍 게임을 담당하는 위화감은 없었나? 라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실적으로 캐주얼 게임을 좋아한다. 동물의 숲도 아직까지 하고 있다. 어쩌다 보니 리니지로 알려졌는데 트릭스터 M이 취향에 맞는 분위기를 만나 재밌게 작업할 수 있었다. 약간 여기서 풍겨지는 이미지는 거의 뭐 리니지랑 비슷하다라는 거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리니지 2M과 같은 성장 방식도 적용되나 라고 하는데, 원작으로 구현했을 때 현재에 맞게 재미를 구현할 수 있을지 고민을 했다. 장점이 많지만 단점도 많은 게임이다. 필드 전투와 보스 쟁탈전 등에서 주요 보물을 캐내는 스팟이 있다. 아까 드릴 보이셨죠? 그 드릴로 팔 수도 있고 몬스터를 잡을 수도 있는데 보스 쟁탈전은 유저들끼리 싸워야 된다는 걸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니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자리를 두고 경쟁하는 것이 리니지와 공통점이다. 아이나사드 시스템 존재하지 않는다. 좀 더 라이트하고 젊은 유저들에게 리니지 방식의 재미를 알려주는 것이 목적이다. 라이트하게 즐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리니지 방식과 흡사하지만 과금력에서는 라이트하다. 아이나사드 없다. 그리고 강화가 실패해도 아이템이 파괴되지 않는다. 좀 더 라이트하고 소프트한 재미를 주겠다가 기획 의도입니다. 트릭스터M의 득템 재미가 궁금하다. 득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핵심 콘텐츠인 드릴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의 상한선은 모바일 플랫폼은 자동 사냥에 들어간다. 거기서 얻는 재화도 존재한다. 드릴의 종류와 스팟도 다양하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스팟은 경쟁이 필요하다. 경쟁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리니지식 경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드릴과 사냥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달라서 분배 플레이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사냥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고 드릴로 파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따로 존재한다는 거죠. 확률형 아이템 들어갈 거냐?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MMORPG 틀을 따라가게 될 것 같다. 라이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했다. 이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원작 팬들의 감성을 해치지 않는 것. 요즘 원작 원작 얘기하는데 원작대로 나오는 게임은 없어요. 아마 모바일식으로 좀 변형이 돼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퍼플에서 트릭스터 M을 포함이 되냐? 퍼플로 플레이할 수 있다. 지금 굉장히 그래픽이 좋은데 엔씨 게임들은 이제 퍼플로 플레이를 하는데 그 밖에 두 가지 게임이 더 나왔습니다. 팡야엠이라는 게임과 뭐 야구 게임 하나 나왔는데 H3라는 야구 게임 나왔는데 이건 좀 나중에 소개시켜드리고 일단 리틀 리니지, 캐주얼한 리니지, 트릭스터 M이라는 게임이 요번 연도 안에 나온다는 소식을 저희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물론 더 좋은 정보가 생기면 저희가 빠르게 알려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